여러분, 경천동지할 사건이 밝혀졌습니다. 고소인 A씨가 유일한 물증으로 제출한 97분 녹음 파일이 완전 편집 조작된 것이 법정서 밝혀졌는데요. 이로써 거짓으로 조작된 정황이 들킬까봐 유일한 물증인 휴대폰을 팔아버렸습니다. 지난 8월 22일 항소심 6차 공판서 국내 소리공학연구소장 배명진 교수는 5명의 소리분석 전문가와 총 4차례에 걸친 감정 결과 이 같은 결과가 나왔다고 밝혀졌습니다. 감정 결과는 녹음 파일에 정명석 목사와 고소인만이 아닌 제3자의 남성 목소리와 여자 소리도 섞여 있고 대화를 하는 남성과 여성의 주파수 대역이 다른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이날 법정에서 배 교수는 1회차, 3회차까지는 소리 파형으로 철저하게 분석을 했는데 편집 또는 조작 과정을 거치지 않고는 발생할 수 없는 특이점이 수십여 가지에 달했다며 이는 녹음 파일이 전반적으로 편집 조작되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 4회차 감정 과정에서 상당히 의미 있는 추가 증거를 발견했는데 음성 녹음 파일 초반에 컴퓨터 마우스 클릭 소리가 한 번, 음성 녹음 파일 끝에 컴퓨터 마우스 클릭 소리가 4번 들렸다고 증언했습니다. 배 교수에 따르면 휴대전화를 틀어놓고 재녹음하는 과정에서 컴퓨터를 조작하는 마우스 클릭 소리가 같이 녹음되었다는 설명입니다. 그러면 편집 조작된 부분을 사례별로 보겠습니다. 첫째는 고소인의 신음소리를 의도적으로 편집했습니다. 2022년 최초 보도된 JTBC 파일과 다음 해 2023년 넷플릭스에 나오는 97분 녹취 파일과는 서로 다른 부분이 나옵니다.
다른 건 만지지 마. 이거 하나님 것인가? 알아서 하나님의 선생님 것이고 하나님 뜻인가? 그래서 하나님 뜻이야. 이거 다른 건 만지지 마. 이거 하나님 것인가?
이거 하나님 것이니까 이 부분을 뒤로 보내고 그 사이에 여자 신음소리를 추가했습니다. 또 주파수를 비교해보면 JTBC는 주로 16kHz인데 97분 녹취는 8kHz에 분포하고 있어 서로 상이했습니다. 이는 편집 과정을 거치면서 서로 다른 주파수 형태가 나타난 것이고 또 의도적으로 음성 파일을 편집 조작하고 고소인의 신음 소리를 추가했습니다. 둘째는 약수터에서의 일상적 대화를 성폭행 현장의 대화로 조작했습니다. 실제 들리는 소리는 잎새기 한 장 없다 이 코였나 인데 넷플릭스 방영 자막에는 나 여기 또 만져봐 조금 커졌나? 로 바꾸어서 성행위로 묘사된 부분입니다.
나 특별히 입성이 안 잡았다. 이 크겠나? 나 특별히 입성이 안 잡았다. 이 크겠나?
그리고 이 부분을 자세히 들어보면 음성 녹음 파일에서 들리는 의문의 물소리와 척소리는 현장에서 50m 정도 떨어진 인근 약수터에서 청소할 때 물을 뿌린 소리와 물펌프 전원용 차단기 소리로 확인됐다고 증언했습니다. 이어 배 교수는 현장 녹음 음질 상태도 좋지 않은데 50여 미터 떨어진 인근 약수터에서 물 뿌리는 소리와 차단기 소리가 결코 녹음될 수 없다면서 이 부분이 바로 편집과 조작의 증거라고 말했습니다. 지난 24일 이와 관련해 배 교수는 고소인 A씨가 주장하는 월명동 피해 현장에서 50m 정도 떨어진 인근 약수터에서 실제 시연 과정을 통해 소리를 분석했습니다. 이를 감정한 결과 물 뿌리는 소리는 약수터 청소할 때 소리라는 것과 의문의 척소리는 물펌프 전원용 차단기 소리로 각각 92%, 91%의 유사도로 확인되어 동일한 소리라고 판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소리 분석가인 전문가들의 녹음 파일 감정 결과와 함께 실제 현장에서 이루어진 시연 과정을 통해 녹음 파일이 편집 조작됐다는 것이 재차 확인된 것입니다. 셋째는 제3의 남녀 목소리가 다수 삽입된 것입니다. 오케이, 그래, 여기 크크, 어차피 말해, 말해, 그러니까, 네, 조용히 해, 조용히, 이상해, 조용히, 무슨 얘기, 아까는 뭐야, 적당히 해라, 누가 한 거야 이게, 병원가, 옷 좀 벗고, 이렇게 수십 군데에서 다수의 남녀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리고 소리규명연구소 이외 다른 전문기관에도 의뢰했는데 마찬가지로 제3의 남녀 목소리를 확인했으며 감정결과서를 증거로 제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미국의 공신력이 있는 USA 포렌식 연구소에서도 포렌식을 의뢰했으며 노르버트 브라이언 연구소장은 포렌식 결과 보고서에서 편집 조작의 근거로 녹음 파일의 기술적 불규칙성이 존재하므로 원본 파일이 아니며 배경소음의 연속성이 없다는 사실은 이례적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한편 추가 증인이 나왔는데요. 이 증인은 당시 고소인 A씨와 친하게 지냈던 사람이며 고소인과 주고받았던 카톡 내용들을 재판부와 변호인 그리고 MBC 측의 내용 증명으로 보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들이 대화를 나눈 카톡 내용이 상당히 충격적이며 고소인 A씨의 기획고소가 의심되는 정황이 담겨있는 증거자료로 보입니다.
발송인과 땡땡땡 목사가 함께 의논했던 녹음 내용은 정명석의 음성이 들렸다가 안 들렸다를 반복하고 있었으며 소리 자체가 중얼중얼거려서 잘 안 들리고 성경 강의 비슷한 내용의 이야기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녹음 파일로는 성폭행의 증거가 될 수 없다고 생각하여 변호사에게 법리적인 검토를 받아보자고 하였습니다.
오늘도 전화 왔어. 다음에도 녹음할게요. 특별한 내용은 없어요. 근데 제가 일부러 주님이라고 불렀어요. 소송 이기면 정말 돈 받을 수 있을까요? 형사 소송한 다음에 민사한다고 하는데 JMS 탈퇴하겠다는 것도 여기 틀렸고 이상해서 나온 거보다 남자친구랑 사귀고 싶은 마음이 더 커요. 저 정말 마음이 복잡해요.
이같이 엄청난 거짓을 꾸민 내용들이 속속 드러남에 따라 그동안 지속적으로 제기된 반JMS 활동가와 내부 조력자들의 기획고소가 사실로 드러날 경우 엄청난 파장이 예상됩니다.